아니, 이거 안 보여줬잖아. 완료 시간을. 원래 여, 여태까지 한 시간을 봐야 되잖아요. 총 했던 시간이요. <laughs> 이거 안 보여주고 갔잖아. 열한 시간 삼십삼, 열한 시간 삼십삼 분 이십이 초. 그러면 뭐 보통인가요? 보통인가? 평, 평균인가? 아닌가요? 그럼 지각이요. <laughs> 아니, 얼, 뭐야? 적당한 거야, 뭐야? 적당한 거야, 늦은 거요? 어? 아니, 시간 바, 시간 바보란게? <laughs> 시간을 봐보라고, 시간을요. 여태까지 그 했던 시간들을 봐야죠. 그래서 그 보여주려고 킨 거예요. <laughs> 너무 관심이 없는 거 아니요? 보통 몇 시간들 했는지 그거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. 아닌가요? 예, 여러분들. 그럼
이놈의 가시네 왔네. 어? 이놈의 가시 나왔어. 가만히 있어봐. 이놈의 가시네 아니야. 내가 너 얼죽으로 했더니, 어?
<laughs> 네. 네, 여러분들 유월 십이일 방송 시작할게요. 그러면 오늘은 오늘은 어, 저챗을
누나 볼에 바람 넣은 것 좀 귀여운데.
한개야 취했다. 자자. 자고 여러분들 쉬시고요. 네, 이제 진짜 자러 갈게. 굿나잇 키스 너무 달콤해. 잘 자요 우리 투수.